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지난주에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천지창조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를 했죠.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 궁금하죠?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담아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문제 아시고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다양한 감각과 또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코로나 문제를 빨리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이혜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통하여 또 활동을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있게 체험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 주세요. 이혜진 목사님을 위해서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어서 그 말씀과 지혜와 영성으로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한 주간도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하나님의 사랑하심 따라 우리가 건강하게 잘 지내고 이렇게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쑥쑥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드린 예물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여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 우리 친구들의 작은 손 위에 하나님의 큰 축복을 내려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이야기, 천지창조 이야기를 했죠. 잘 기억하고 있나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할 텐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친구들이 왔어요. 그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이야기를 해보며 오늘 말씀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주 특별한 이야기, 성경 이야기 속으로 고고고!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 하나님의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 이야기를 할 거야. 우리 말씀도 잘 듣고 오늘 성경도 큰 소리로 읽어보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laughs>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 말씀대장, 예배대장 되는 멋진 친구들이 되자. 안녕. 안녕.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특별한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를 듣기 위해 우리 친구들도 준비를 해야 해요. 예쁘게 앞바다리를 하고 앉아서 두 손은 무릎 위에 올려 놓아요. 의자에 앉아 있는 친구들도 다리를 가지런히 모으고 두 손은 무릎 위에 올려 놓아요. 자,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됐나요?
처음에 이 세상은 어두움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보시고 좋다 말씀하시니 첫째 날이 지났어요. 빛은 낮이고 어두움은 밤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늘아 생겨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하늘이 생겼어요. 둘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물아 한 곳으로 모여라. 그러자 땅이 드러났어요. 이곳은 땅이에요. 이곳은 바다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보시고 좋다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풀아 돋아나라. 나무야 솟아라. 하나님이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좋다. 셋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해야 생겨라. 달아 생겨라. 별아 생겨라. 하나님은 해는 낮을 비추게 하시고 달과 별은 밤을 비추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좋다. 넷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이 바다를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물고기야, 생겨라.
하나님은 바다의 물고기를 보시고 번성하라 축복하셨어요. 하나님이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하늘에는 날아다니는 새야 생겨라. 하나님은 새를 보시고 축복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좋다. 다섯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땅 위에는 여러 가지 동물을 만들자. 목이 긴 동물, 코가 긴 동물, 힘이 센 동물, 털이 몽글몽글한 동물, 귀가 긴 동물, 엉금엉금 걸음이 느린 동물, 혀가 긴 동물. 하나님이 이 동물들을 보시고 땅에 가득하고 충만하라라고 축복하셨어요. 하나님은 이날에 지으신 동물들을 보고 말씀하셨어요. 좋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우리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들자. 그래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의 동물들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습대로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어요. 남자를 만드시고 여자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자녀를 많이 낳아 땅에 가득하여라. 풀과 채소의 열매를 먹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의 동물들을 다스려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참 좋다. 여섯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쉬셨어요. 목사님이 한번 물어볼까? 처음에 이 땅에는 무엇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만들기 전에 바다가 없어지고 바다가 없어졌어. 그리고 어떻게? 하늘도 없었어요.
하늘도 없었고 완전 깜깜.
오, 하늘도 없었어. 맞아요. 이 세상에는 아주 아주 깜깜해서 어두움밖에 없었어요. 자, 우리 여기 한번 잡아당겨봐봐. 우리 하민이랑 제이랑 검은색을 완전 어둡게 파란색을 덮어봐. 옳지. 쭉 덮어봐. 아, 그렇지. 파란색이 안 보이게. 잘했어요. 자리에 가 앉으세요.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 처음에 이 세상에 어둠밖에 없을 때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어떻게 됐어요?
빛이 생겨서.
우리 한번 빛이 생긴 걸 우리 하진이가 한번 해볼까? 하진이 와서 빛이 한번 이 세상의 어두움을 없애버려요. 어두움을 한번 없애버릴까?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라고 했더니 어두움이, 우와, 어두움이 없어졌어요. 우리 잘했어요, 하진이. 우와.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이게 첫째 날이었어. 그럼 둘째 날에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 하늘아 생겨라 라고 했어. 하진이가 우리 하늘을 한번 만들어 볼까? 안 할 듯? <laughs> 오! 어떻게? 우와! 우리 하진이가 하늘을 만들었어요. 아, 잘했어요. 들어가세요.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늘을 만든 날은 둘째 날이었어. 근데 셋째 날에 뭐를 만드셨지? 하나님이 물을 한 곳으로 모여라 라고 했대요. 우리 누가 한번 해볼까? 물을 누가 해볼까?
우리 하민이가 물을 한번 이쪽으로 몰아볼까? 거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몰아볼까? 물을 한쪽으로 모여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물아 물아 생겨라. 됐어요. 와, 우리 하민이가 땅을 만들었고 그리고 바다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얘기하셨냐면 땅에 풀과 나무가 생겨라 라고 했대. 제이 한번 나와볼까? 제이야, 제이야 일로 와. 자, 하나님이 아니 이거는 이제 됐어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옳지. 하나님이 풀과 나무를 만들라 하셨대. 자, 이거 세워봐. 옳지. 자, 나무도 세워볼까? 여기. 옳지. 잘했어요. 나무도 세워보자. 옳지. 잘했어요. 우리 제이도 잘했어요. 자, 하나님께서 풀과 나무를 세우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 둘, 셋 하면 똑같이 말하는 거야. 하나님 뭐라고 했는지? 하나, 둘, 셋.
좋다.
그렇지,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이날이 셋째 날이었는데 넷째 날이 됐어. 하나님께서 하늘에 뭐를 만드셨어요? 셋째 날에는 반짝반짝, 낮에는 뭐가 있어요?
나무 햇님.
해님! 밤에는 뭐가 있어요? 달, 별님.
달이랑 별.
오, 자, 우리 해님을 만들 사람.
저요.
자, 우리 하민이가 제일 먼저 손 들었어. 우리 해를 여기에 만들어보자, 하늘에.
난 동물 만들래.
여기, 여기.
안 돼.
옳지. 다시 한번. 옳지. 자, 달을 만들 친구. 그래, 우리 하민이가 달은 여기에. 자, 우리 제이 나올까? 제이는 별을 만들어보자. 별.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난 동물 만들고 싶은데.
그래. 오, 잘한다. 하나님이 이렇게 보시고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 둘, 셋.
좋다.
좋다. 맞아요. 이날은 몇째 날이에요? 넷째 날. <gasps> 이제 다섯째 날이 됐어. 다섯째 날에 하나님이 바다에 뭐가 있어야 돼요?
물고기,
맞아. 우리 이제 하나님께서 바다에 사는 물고기를 만들라 하셨어요.
그리고 상어도 있는데.
자, 상어를 갖다가 물고기에 만들어줄 사람 우리.
저요. 저요.
자, 우리 그럼 하진이는 동물 만들기 해요. 알았지? 아까부터 동물 만들기. 야, 이거 노래 같아. 노래 물고기 살 수 있게 해줘. 제이도 물고기. 자, 우리 또 작은 물고기도 살 수 있게. 여기 하민이, 제이도 여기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근데 우리 집에 물고기 있는데,
물고기. 자, 물고기 하나 더. 물고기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장어는 없고 우리 집에는
그래. 자, 이제 다. 자, 이제 물고기. 그리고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막 해놨잖아. 하나님처럼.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자, 이날이 몇째 날이었어요?
셋째 날, 다섯.
다섯째 날. 근데 하늘에 뭐가 더 있어야 돼?
셋.
그렇지! 새를 만들어야 돼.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하나씩 새 한 마리씩 줄 거예요.
둘.
자, 새. 우리 제이도. 자, 하진이도 나와서 우리 새를 하늘에 잘 날 수 있도록 여기에 하민이, 제이는 여기에. 옳지. 옳지. 와, 하늘에 하나님이 바다의 물고기를 보시고 하늘의 새를 보시고 뭐라고 하셨을까요? 하나, 둘, 셋.
좋다.
그래요. 좋다라고 하셨어요. 와, 이날은 몇째 날이었어요? 다섯째 날. 와, 우리 제이가 우등생인데 오라고 이렇게 손으로 했어. 와, 이제 여섯째 날을 만들어. 우리 하진이가 그동안에 너무너무 만들고 싶어 했던 동물, 어떤 동물 만들어 볼까? 기린 좋아. 우리 하민이는 기린.
난 배 만들래.
뱀? 자, 그러면 우리 제이는 코끼리. 자, 코끼리하고 이렇게 세워보자. 사자. 그리고 양도 세워보자. 토끼. 자, 거북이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보자. 다 됐어요. 우와, 좋다라고 말씀하시고 동물들아, 이제부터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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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성해서 세상에 가득하여라 라고 축복해 주셨대요.
잠깐만, 이거 어디 있는 거야?
토끼, 토끼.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나를 닮은, 하나님을 닮은 누구를 만들자?
여자.
그렇지, 사람을 만들자 했대요. 그래서 흙으로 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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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우리 똑같이 따라해볼까? 시작! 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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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물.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 모습대로 만드시고 처음에 누구를 만드셨어요? 남자! 해볼까요? 자, 우리 여자 세워볼까요? 자, 여기 옆에 세워주세요. 그렇지. 자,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좋다. 자, 오, 우리 하민이가 잘 얘기했어. 하나님께서 해, 달, 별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죠? 시작!
좋다.
좋아요. 하나님께서 물고기하고 새를 만드시고 뭐라고 하셨죠? 시작!
좋다.
하나님께서 동물을 만드시고 뭐라고 하셨죠? 시작!
좋다.
하나님께서 풀과 나무를 만드시고 뭐라고 하셨죠?
좋다.
그래. 근데 사람을 만드시고는 어떻게 얘기하셨냐면 좋은데 더 좋으셨어. 그래서 참 좋다.
사람을 우리 친구들을 만들고 참 좋다 하셨어요. 하진이도 총을 만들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총으로 빵! 이렇게 하라고 하셨을까요?
아니요.
와, 예쁘다 예쁘다 코끼리야, 우리랑 같이 사이좋게 지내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와, 총으로 이거, 이 나무가 나는 너무 필요한데 이렇게 하라 하셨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무야, 나무야, 나에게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는 나무야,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우리 친구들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고 사이좋게 지내라고 말씀하신. 잘했어요. 자, 박수! 하나님께 우리 감사해요. 감사의 박수. 자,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어요? 우와, 우리 하진이와 하민이와 제이를 보니까 정말 정말 반갑죠. 목사님도 이 세 친구들과 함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니까 너무너무 좋았어요. 자, 다음에는 어떤 친구들과 함께 할까요? 여러분 신청해 주세요. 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참 좋다라고 말씀하셨죠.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한 주간도 하나님이 참 좋다라고 말씀하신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지내길 바래요. 목사님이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과 교통하심이 이 땅 위에 행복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원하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그 가족 위에, 우리 선생님들과 그 가족 위에, 이 예배를 드리는 모든 사람들 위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영원도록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